네, 스킨애플 음이온 샤워기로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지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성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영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세 분과 함께 <laughs> 예, 방송을 하게 됐는데,
<laughs> 네.
네,
저희가 일단 제가 너무 빨리 공개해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겁니다.
네. <gasps> 와.
이게 뭐냐면은 가정 내 여러분 지금 쓰시고 계시는 샤워기가 이런 상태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너무 깜짝 놀랄 거예요.
네,
저희 집도 다 그럴 거예요.
네, 이게 진짜 무슨, 어, 폐 사진이 아니고 <laughs> 네, 지옥에서 올라온 사진이 아닙니다.
네. 음. 네. 샤워기. 네.
그렇죠.
여러분들 지금 가정 내 노후된 배수관이 이렇게 중금속, 유해 성분, 피부와 호흡기를 통해서 인체에 유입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이거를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번에 보여드릴 저희 스킨애플 음이온 샤워기는요, 정말로 위생적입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게 왜 위생적이냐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laughs> 음. 네.
네.
일단 우리 정수기나 비데도 요즘엔 다 뭐라고 해야 되죠? 필터가 다 있잖아요.
그럼요.
근데 이 샤, 애플 샤워기에 딱 필터가 있습니다.
맞아요. 이 필터가, 어, 뭔가 샤워기인데도 정수기에 달린 필터처럼
그쵸. 네,
네.
굉장히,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그쵸.
네.
아!
저희가 일단 필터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네.
네.
이렇게 생겼는데 이 필터가 안에 들어있습니다.
네.
보이, 안에 흰색 보이시죠?
음.
네.
이 디자인도 굉장히 좋은 게 안에 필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안에, 그쵸.
이렇게 투명한, 네, 재질로 돼 있어서.
짠. 자, 이렇게 필터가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음.
네.
일단 이건 깨끗한 필터고요.
네.
네.
이거를 계속 사용하시다 보면 필터 색이 이렇게 변한다는 거죠.
이렇게 돼요. 제가 비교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변해요. 사실 이 필터가 없었더라면 이렇게
네.
네,
누렇게 되는
네.
그쵸.
이런, 어, 중금속 유해 성분들이 다 내가 끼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네.
몸을 아무리 깨끗이 씻으면 뭐예요.
뭐예요?
마지막 물 맞는 게 이렇게 중금속 물을 다시 맞으니까 다시 들어오진다는 거죠.
사실 제가 이게 이 필터가 제가 사용했던 필터예요.
네.
아,
예, 이게 실제로 제가, 어,
어.
네.
네.
사용을 해봤는데 이게 한 일 개월?
네.
이 개월 정도 있으니까 이렇게 누래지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없었다면은 제가
오. 네.
아우, 네.
여태까지 네, 정말 그 더러운 물로 씻었다는 거죠.
<laughs> 아, 피부 좋으신 이유가 있네요.
<laughs>
<laughs>
<laughs> 와.
네, 이게 쓰시면 다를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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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뭔가 물내라 해야 되나?
네.
살짝 그런 비린내도 전혀 없이
아, 그쵸.
네.
너무나 상쾌한 물을 제가 만끽을 할 수 있다는 게 위생적인 게 진짜
네.
그쵸.
요새는.
네. 안심하고 사용하기 정말 좋을 것
음.
그렇죠.
네.
같아요.
왜 일반 수돗물을 사용하게 되면은 아토피 있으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혹시 피부병 걸리신 분들 있잖아요.
네.
어.
그쵸.
그런 분들한테는 이게 진짜 독약이거든요. 아, 이런 솔직히 이런 더러, 아, 더러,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솔직히 이거 좀
<laughs>
화가 나죠?
필터를, 그렇죠.
네.
아, 저 내가 좀 욱해서 그래요.
네.
네.
아, 제가
<laughs>
<laughs>
지금까지 썼던 물이 그 깨끗한 물인 줄 알았는데 이게 그, 어우, 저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아, 이게 너무
맞아.
네.
이렇게 더러운 그 물로 지금까지 샤워를 하고 있었다는 게 지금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렇죠. 정말 이 믿었던 데에서 발등을 찍히는 게 사실 우리 어때요?
그쵸.
뭐 샤워를 할 때 뭐 그 샴푸부터 해서 바디워시 정말 꼼꼼히 고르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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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마지막에 헹구는 물이 이렇게 더러운 물이라니 그건 너무나 배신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쓰셔야 된다고 적극 추천해드리는 이유거든요.
진짜요.
네.
예.
그리고 가끔 샤워할 때 물 저는 가끔씩 먹거든요.
아, 예.
아, 그렇죠.
<laughs> 네.
우리 샤워하면서 이빨 많이 닦잖아요. 네.
예.
가끔씩 그걸로도 헹구는데 그 안 좋은 물을 우리 몸에, 우리 이빨에 다 닿는다는 게 정말
그쵸.
그렇죠.
충격적이네요. 네.
이, 어, 음이온, 스킨애플 음이온 샤워기는요,
네.
네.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sediment 필터라고 해서 마-, 머리카락의 오백 배 작은 미세먼지까지 다 잡아주는 게 이 필터거든요.
네. <gasps> 와.
와.
이 필터뿐만 아니라
네. 네.
네.
소리가 들리시죠?
어, 무슨 소리예요?
네네.
이 안에
네.
네네.
항균볼이라고 이 안에 항균볼이 또 한 번 잡아주고요.
어. 네.
이뿐만이 아니에요.
아우, 이건 뭐죠?
와.
여기도 항균볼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삼 중, 사 중, 오 중으로
네.
네.
여기서 한 번, 이 위에서 한 번 걸러주니까요.
네.
이게 정말 정수기인지 샤워기인지 모를 정도로 정말 위생적으로 이렇게 철저하게 관리를 했다는 겁니다.
와.
와, 안에 한번 현금을 보여주시죠.
어, 항균볼은요, 이 안에 이렇게 살짝 보시면 보일 거예요.
네.
근데 이 안에 들어가 있어서 빠지지 않게 이렇게
그렇죠.
와.
네.
막아놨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가 이 위생도 위생이지만 저는 이 빅헤드, 이 빅헤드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네.
그쵸.
자, 제가 이렇게 하니까 제 얼굴이 가려지죠? <laughs>
<laughs> 어, 와, 얼굴 완전 주먹만 하시네요.
와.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제 얼